쟤는 막 불의를 보면 못 참고, 그리고 눈물도 흘려본 적이 없고, 그리고 무뚝뚝하지만 가슴은 따뜻한 경상도 남자기라예. 그런데 가스나 여기 만나기로 했는데 와 이리 안 나오노? 오면 막 셀 막 죽일 뻔 내가 막. 아따.
왜? 왜 자꾸 만나자 그러는데 헤어지자고 했잖아.
째끼만 게 어디서 지금 눈을 부라리노? 허리 안 굽히나? 허리 안 굽히나? 앉아라. 아따. 근데 네 여자 어디 남자한테 헤어지자 말하노? 네 눈 마주치고 하면 얘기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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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마주치고. 눈 마주치고 얘기해봐라. 눈 마주치네.
아, 됐어. 맨날 이런 식이야. 지겨워 죽겠어 진짜.
성현주, 니랑 나랑 만난 게 지금 얼만데? 얼만데 지금 헤어지자 말이고?
얼만데? 오빠 그런 것도 기억 못하잖아. 얼만데? 얼마나 됐는데?
그래서 물어본다 이가. 내가 막 궁금해서. 아, 미안하다.
됐어 나.
미안하다. 울지마.
뭐라고?
울지마 안 하나? 다시는 내 눈앞에서 눈물 보이지 마라.
오빠 지금 우는 거야?
울긴 누가 우는데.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와.
현주야, 현주야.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현주가. 엄마. 울긴 누가 우는데. 현주, 형주랑 잘 지내야지. 나중에 전화해라. 쟤는 막 무뚝뚝하고 눈물조차 흘려본 적이 없는 경상도 남장기라. 얘.
씨는 마 불을 보면 못 참고 눈물이라고는 흘려본 적도 없는 무뚝뚝하지만 가슴이 따뜻한 경상도 남자기라예. 이 가스나 이게 올 때가 됐는데 사실 그렇습니다. 남녀 간의 약속이 있어서 5분 이상 늦는다는 것은 이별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참고로 저는 3분 이상 여자를 기다려본 역사가 없는 사람입니다.
오빠, 미안해. 어머, 2시간이나 늦었네. 왜 그래?
왜 그런 게 아니라 니 빨리빨리 안 될래?
그럼 오빠는 어젯밤에 왜 전화 안 받았는데? 어제 또 술 먹고 늦게 들어갔지? 맨날 그렇게 밤 늦게까지 도니까 얼굴이 푸석푸석하지.
뭐 푸석푸석. 야, 그래도 친구들 만나니까 젊다 동아리다 난리다 였다.
동안 무슨 키가 동안이겠지.
이 가스나 이게
맞지? 키가 동안이지?
야씨, 아유, 아우 자존심 상해. 아씨,
아무리 사귀는 사이라 그래도 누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보다 나이 많잖아.
연인 사이에 누나 동생이 내는 다 오빠지.
내가 맨날 오빠 오빠 해주니까 좋지? 난 더 이상 그럴 생각 없으니까 그럼 나보다 어린 여자 만나. 나 가도 되지?
가라. 그러고 경상도 남자는 절대 누나를 안 부른다. 누나. 아, 누나 저
맨날 이런 식이야. 다 필요 없으니까 네 마음대로 해. 아, 지겨워 죽겠어 진짜.
누나를 하잖아. 아씨, 내는 니를 위해서 마음도 주고 오늘 몸도 주고 다 줬는데 나한테 어떻게 할 수가 있노? 그래, 뭐 세상에 여자가 니밖에 없나? 저기요, 남자친구 있습니까? 대답을 하소. 있어야 되는데 이 멘트가.
빨리 안 따라 나와!
네. 쟤는 막 불의를 못 보면 참고 눈물 따위는 흘려본 적도 없는 무뚝뚝하지만 가슴이 따뜻한 경상도 남자기라. 얼마 전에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진정한 남자라 하면 구차하게 매달리지 않고 깔끔하게 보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헤어진 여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술 한잔 하면서 그만 시세리만 세상을 다 마시볼랍니다.
우리 현주가 사준 손수건이 다시는 만날 일도 없고 마주치기도 싫다. 아우, 어우 죽겠다. 어우, 어찌 알고 찾아왔노? 서울 아들 깔끔하다 하더만 촌스럽긴 하지 마라.
여기 우리 집 앞이거든? 잠깐만. 술 마셨어?
아니다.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매번 이렇게 힘들어할 거면서. 이리 줘. 이리 달라고.
아니다 안 하나. 아니다 안 하나.
정말 속상하게. 뭐야. 물이잖아 이거. 물인데?
아니다 했다 이가.
아니 유치하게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난 오빠처럼 유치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남자 더 이상 못 만나겠어.
그래, 그러면 기생오래비처럼 이밖에 모르고 니만 졸졸 따라다니는 그런 남자 되고 싶다고.
만나라고?
누나
아, 뭐.
앞으로라.
왜 이래?
앞으로라.
그럼 다음부터 막 소리치고 화내고 그런 거 하지 마.
그래 안 할게. 근데 니 요즘 운동하나?
응? 뭐?
어깨 독수리 한 5마리 남겠는데.
아, 뭐라는 거야?
야, 잠깐만, 나 내려라.
아, 어떻게 넌 팔까지 짧냐? 왜? 또 화내려고?
아니다.
뭐야?
어? 아니, 뭐가 뭐야?
받아.
아, 괜찮아. 안 받아도 된다.
뭐야, 빨리 받아.
낸주 전화라, 나.
어머, 뭐야? 뭘 낸주에 전화해. 이제 바람까지 피냐, 너? 어? 이거 봐. 문자는 왜 다 지웠어?
어? 야, 문자 쌓이면 핸드폰 무거운 거 모르나? 그냥 난 바로바로 그냥 바로 지우고.
웃기고 있네. 이거 봐, 이거 봐. 전화한 거 이거 다 여자야, 다 여자. 이거 박지선이 누구야?
이모.
이모야? 그럼 이거 장도연은 누구야?
고모?
이거 장효인은 누구야?
외숙모.
외숙모랑 새벽 4시에 통화를 왜 해?
미국 사신다, 이거. 미국.
그래? 그럼 성현주 누구야?
작은 엄마.
내가 성현주야. 내가 여봐요. 이거 봐. 맨날 거짓말이나 하고. 난 더 이상 오빠 볼 생각도 없으니까 오빠 마음대로 해.
뭐? 니 말이면 단줄 아나. 니 걸핏하면.
내가 언제 그랬어?
니 저번에도 나한테
민수 얘기 또 왜 꺼내는데?
내가 니한테 뭐라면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가면 되는 거지?
그 말이 아니다 이가 지금. 니 지금 뭐?
아, 지겨워 진짜.
니 지금 뭐 하는데? 니 진짜.
에이씨, 누구야? 야, 너 그 꼼짝 말고 있어.
아, 진짜. 세엄마, 불을 보면 못 참고 눈물 따위는 흘려본 적도 없는 무뚝뚝하지만 가슴 따뜻한 경상도 남자인기래. 여러분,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술도 한잔 할 수 있고 여자도 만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이해를 못해갖고 헤어지자 개사코 끝이라 개사코 이게 뭡니까 이게요? 저는 헤어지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버릇되기 없는 거는 그만 때리마 못 참습니다. 현주야, 내 진짜 미안하다.
아, 이거 놔.
내 그럴라고 그런 게 아니라 저번에는 내 진짜 내가
이거 놓으라고. 아우 진짜. 오빠 여자 생겼지? 나도 남자 생겼거든? 이제 헤어지기만 하면 되겠네.
뭐 남자? 니 남자 생겼나?
응, 오빠보다 훨씬 잘난 남자.
뭐가 그리 잘났는데?
오빠보다 돈이 많아.
돈?
어, 오빠 돈 많아?
돈 벌면 되지.
그래? 학벌은?
공부하면 되지.
직장은?
땡기면 되지.
그래? 그럼 키는? 뭐?
아우 씨. 앉아서 얘기하자 좀.
아, 진짜.
이거 씨.
여보세요? 어, 오빠, 내가 이따가
야, 여보세요. 마! 니는 많은 자식인데 남의 여자한테 전화하라. 변명하지 마라, 마 쪽팔리 그러. 뭐? 하나 이 자식 진짜. 니 오늘 무슨 날인지 아나? 니 제삿날이다 임마. 니 딱 내 만나면 그만 싫마. 죽이.
야! 하나 방금 전화 받은 놈이 너냐? 어?
전화? 전화는 야가 받았는데.
뭘 전화를 내가 받아? 오빠가 전화 받았잖아.
야, 처음에 네가 전화 받았잖아.
야, 야,
오빠가 받아갖고 말려.
아니 네가 받아가지고.
야! 사내 자식 왜 이렇게 유치하냐 너? 어?
하하, 나 진짜. 니 방금 유치하다 했나? 쪽팔리 그러.
와.
현주야, 나 이거 임마하고 결판 낼 테니까 니는 가 있으라 좀.
뭘 나가 있어? 또 이상한 짓 하려.
피 보기 싫으면 가 있으라.
무슨 피를 봐. 피도 내지도 못.
현주야, 나가 있어.
알았어.
야, 그래 오늘 몸 한번 풀어보자. 어? 어.
아 그래, 몸만 풀어보자. 니 이거 몸만 풀어보자. 어 그래, 니 오늘 막 그래, 내 오늘 니 오늘 죽었어. 니 진짜 내가 어? 내가 니 진짜 내 진짜 오늘 내 오늘
야야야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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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야 됐어. 자식. 야, 말로 해 말로. 아, 나
임마에 겁묻네. 내가 진짜 야, 내가 니 한마디만 할게. 그래.
길게 해라 길게 해. 어?
아니다, 막 남자답게 딱 한마디만 할게.
그래 해.
진짜 막 딱 한마디만 하게.
아, 하라고!
아, 너 왜 화를 내고 그러는데.
아우.
내는 현주랑 사귄 지가 오래돼가지고요. 이번에 헤어지면 못 만났더니 오씨, 와, 나 현주랑 못 헤어집니다. 포기하면 안 되겠습니까?
야야, 울지마 울지마. 어? 자식, 울고 그러냐 그런 일 가지고.
내가 왜 안 돼?
알았어, 울지마.
야, 그게 아니, 내가 싫어.
또! 저 뭐 현주랑 나랑은 그냥 선후배 사이야. 아무 사이도 아니야. 됐지? 아, 정말.
아, 선후배. 저기요. 진짜 선후배 사이 맞습니까?
진짜 선후배 사이야. 됐어?
저기 진짜지요?
아, 진짜 선후배 사이야. 됐어 이제? 진짜?
예. 아니 그 진짜로 그 저기
아, 진짜 선후배 사이라니까. 뭐 각서라도 써줘.
내 운 거는 비밀입니다.
그래, 알았다 알았어. 별 거지 같은 놈을 다 보겠네 내가. 아유.
비밀입니다.
오빠 뭐해?
아, 신발 끈 때문에 신발 끈. 아, 신발 끈.
비밀은 뭐가 비밀이야? 그리고 영진 오빠 어디 갔어?
아니 나 몇 대 때렸더만 뭐 비밀로 해주라고.
아니 그 사람을 왜 때려? 뭘 잘못했다고?
야, 시건방진 하나 막 덕사발이 날려주면서 막 센탈만 날려주는 하는 기라. 어?
야, 거기서 야, 너 뭐라 그랬어?
아이씨.
야, 임마!
씨는 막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눈물 따위는 흘려본 적도 없는 무뚝뚝하지만 가슴은 따뜻한 경상도 남자기라. 얼마 전에 여자친구랑 또 헤어졌습니다. 여자친구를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여자는 눈으로 울고 남자는 가슴으로 운다 안 합니까? 근데 와 나는 눈에서 눈물이 나는.
내가 여자를 만나면 사람이 아니다. 내가 다시는 여자 안 만난다.
저기 병따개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그 병따기를 왜 나한테 빌리려 그럼?
병따개 좀.
제 마음도 빌려가시지.
아니요, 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그럼 제가 그쪽으로
아니요, 저
앉아서 얘기하지.
괜찮다고요.
근데 제가 막 들어올 때부터 보니까 막 후광이 그 와 나한테 병따기를 빌렸으면 됐지. 그 말라고 저. 나 진짜.
야, 당신 뭐 하는 여잔데 남의 남자한테 찝쩍대?
찝쩍.
계속 찝쩍댔다 나한테 계속 찝쩍댔다.
이보세요. 앉아만 있지 말고 일어나서 얘기 좀 해보세요.
아, 나 일어나.
됐어. 됐어. 그냥 앉아있어 그대로.
아, 나 내가
왜? 아담한 남자 보니까 끌리나 보지?
아담, 어디서 초딩만한 거 데리고 다니면서.
뭐? 초딩? 야, 남자가 150만 넘었으면 됐지 뭘 더 바래? 웃기는.
관두자. 아유, 어디서 별 거지 같은 걸로 가지고.
어머, 어머.
에휴.
오빠, 우리 이러지 말고 그냥 헤어지자, 응? 나 좀 잊어주라.
현주야, 헤어져.
왜? 또 우시려고요? 내는 니를 위해서 내 딱이니 이 이렇게 울려고? 야, 우는 거 집에서 연습하냐 너? 참나.
내가 언제 그렇게 울었는데. 내는 니를 위해서 아무도 이거 가스나야 왜 뒤통수를 때리고 그라고 쪽팔리고 그래. 여자친구랑 또 헤어졌습니다. 오늘은 끝장을 못 깁니다. 여자친구가 다시 내 마음을 받아줄 때까지 절대 안 일어나깁니다.
오빠, 일어나.
못 일어난다.
일어나라고.
못 일어난다.
알겠어. 오빠만 알겠으니까 일어나라고.
다리가 저리가 못 일어나겠다. 니 진짜 내 마음 받아줄기가?
받아주긴 뭘 받아줘. 꼴도 보기 싫으니까 빨리 가라.
니는 남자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꼭 그리 해야 되겠나?
왜? 또 삐졌냐? 나 오빠 그렇게 소심할 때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뭐 그리 소심한데? 내같이 용기 있고 대범한 남자가 세상에 어디에 있노?
그렇게 용기 있고 대범한 사람이 영화관에서 자기 자리에 다른 사람 앉았다고 그걸 말 못하고 내 무릎에 앉아서 영화를 보냐?
그러면 그 남자 무릎이 못 앉는다 이거.
아무튼 나는 마음 바꿀 생각 없으니까 그만 포기하고 가세요.
그래, 네 마음 쉽게 안 바뀔 줄 알고 특별히 준비한 거 있다. 일단 앉아봐라. 참, 이거 참. 우리 재회를 위한 특별 케이크.
재회는 누가 재회를...
마, 니 깜짝 놀랬기다. 아이고, 이거. 야,
와, 어떻게 케이크 딱 지키만 하냐? 저기요, 고맙게 받았으니까요. 이제 집에 들어가서 그냥 쉬세요.
잠깐만. 내 일할 줄 알고 사랑의 세레나데 준비했다.
아, 됐어. 누가 그런 거 불러달래? 하지 마.
니 어찌 그럴 수가 있니? 내는 니를 위해서 밤을 새가면서 근데 네가 어찌 그럴 수가 있노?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알았어, 알았어, 오빠. 불러, 불러, 불러. 노래 불러.
진짜.
어, 불러. 해.
<clears throat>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저 눈에 너 사랑인 걸 알았죠. 조심스럽게.
와, 진짜 조심스럽다. 누가 이런 거 오빠한테 해달라 그랬냐? 아, 지겨워 죽겠어, 진짜.
진짜 실망이다. 됐다. 아, 이건 어차피 니 줄라고 쓴 편지니까 받아라. 내 마음이다.
사랑하는 현주에게. 현주야, 오빠다. 처음으로 쓰는 편지구나. 오빠는 너를 위해서 한 번도 내는 너를 위해서.